안녕하세요. 요리다나와 정발입니다. 요새 여름이라 어, 복숭아 제철이잖아요. 그래서 가정에서 복숭아들 많이 사서 드시는데요. 복숭아 껍질 벗겨서 어, 등분해서 드시기가 어렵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어서 오늘은 어, 복숭아를 손쉽게 빨리 손질해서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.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복숭아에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요. 씨가 닿을 때까지. 자, 그 다음에 다시 이 방향에서 그대로 들어가요. 이거는 천도 복숭아니까 껍질채 먹어야지. 자, 이거를 돌리면 요렇게, 요렇게 돌리면 돼요.
응, 십자로 만들어.
얘도 돌리면 요렇게, 요렇게 돼요. 너무 쉬운 과일 깎기. 자, 이렇게 큰 복숭아는요, 씨 부분에서 칼이 다시 또 들어가요. 자, 씨가 닿을 때까지, 칼 끝에서 씨가 닿을 때까지 깊숙하게 넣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넣었잖아요. 자, 방향에는 이번, 요렇게, 이번에는 이 방향으로. 그죠? 그 다음에 또 다시 반대 방향. 이렇게 됐죠? 음, 다음에 한 바퀴를 다시 또 돌려요. 요렇게, 요렇게.
요렇게.
복숭아 씨 빼기 참 쉽죠잉?